제가 나머지 설명을 드리러 또 왔습니다. 좋습니까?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전에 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그죠? 전고점을 돌파하고 지금 움직이는 패턴이 뭐냐면은 1, 2, 3, 4, 5, 6, 7 일주일 정도의 조정을 거친 요놈을 오늘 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뚫으려고. 그러면 얘네들이 있겠죠? 얘네들 맞고 어떻게 해요? 올라가다가 한번 살짝 눌러주고 이렇게 이런 패턴이 나올 겁니다. 아마 그렇게 계산을 했을 때 4월장에, 아니, 죄송합니다. 그렇게 계산했을 때 표현할게요. 그렇게 계산했을 때 4월장이 대상승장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3월, 오늘이 3월, 죄송합니다. 오늘이 3월 21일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며칠 남았어요? 한 9일 정도 남았어요. 9일. 상승 구간이, 대상승 구간이 9일 정도 남았는데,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3월 말부터 상승의 시작이라 보면 되는데, 상승할 때 어떻게 해요? 한번 떨굴 수가 있어요. 한번 떨구고 올린단 말이에요. 그때 조심해야 될 게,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올리고 요 구간에서 때리고 이렇게 올릴 확률이 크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올리기보다 요 밑에서 살짝 내리고 떨구고 여기에 있는 애들을 한 번 더 털고 갈 확률이 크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바로 쏘지 않고 살짝 눌러주고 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 구간을 계산을 해 봤을 때 떨어뜨리는 구간을 한 5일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5일. 1, 2, 3, 4, 5. 5일 동안은 살짝 누를 수 있다.
하지만 이 누르는 걸로 50% 매도는 아니다. 아시겠죠? 지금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를 그 조금 먹기 위해서 50% 매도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잡아서 끌고 올라가면서 꺾이는 구간, 이 꺾일 수 있는 구간에서 충분히 먹은 다음에 50% 매도가 들어가는 것이지, 이런 구간에서는 제가 상승 패턴인데 왜 50% 매도가 들어가요? 이거 아니에요. 제가 사인 내리지 않으면은 아닌 건데, 각자 하시고 싶은 사람은 하셔도 돼요. 하세요. 예. 그때그때 잡으시면 뭐 상관없으니까 하시고 싶은 사람은 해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강요하지 않고 나름대로 한번 해보겠다 그러신 분은 하세요. 괜찮아요. 예. 그렇다고 제가 막 제가 하라고 그랬다고 그런 건 아니에요. 하시고 싶으면은 하시라는 거지. 아, 했는데 또 사인이 안 맞아갖고 또 매도했는데 급등해버려서 아, 어떻게 해요? 그런 소리는 저한테 절대 하지 마세요. 저는 매도 사인 내린 적이 없어요. 근데 하시고 싶다 그러신 분은 하시라고요. 예. 댓글에 보니까 50% 매도 할까요? 막 이런 얘기 나왔는데 그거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 네. 아, 다 지워버렸네. 아, 그러니까 지금은 상승 패턴이다. 상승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무 걱정할 것이 없다. 일단 마음에 안도를 두시고요. 여기서 누를 수는 있어요. 이렇게 누를 수는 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누를 수도 있어요. 쌍바닥 만들고 갈 수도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기 때문에 누르는 지점이 변동폭이 조금이라 하더라도 알트는 순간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바로 올라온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이 21선 생명선이 든든하게 버텨주고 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 21선을 디디고 갈 수 있다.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고요. 이제 한 5일 정도만 버티세요. 제 시나리오예요. 떨궜다 올리기 때문에 이 떨구는 구간이 5일 정도는, 오늘부터 5일 정도는 흔들 수가 있어요. 흔들 수 있어요. 그래서 뭐자? 새 주인을 맞아야죠. 4월, 5월에 대상승을 맛보자. 지금 시장은 세계 시장은 코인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지금 흔든다고 해서 자꾸 흔들리시는 분이나 이걸 못 견디시는 분은 단타로만 하세요. 짧게 먹고 나오세요. 매도 익절은 본인이 알아서, 예, 본인이 알아서 하시고, 주력을 끌고 가시는 분은 제가 언급을 계속 드릴 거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또 헷갈리실까봐 또 하나 더 드리는데요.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laughs> 많이 헷갈려, 얘기하면 헷갈리시는가 봐. 그러니까 비트토렌트, 아, 죄송합니다. 잘못 썼네. 종목을 제대로 알고 써야 되는데 너무 모르고 쓰네. 아, 내가 머리가 나쁜가 봐요. 쏘렌토죠, 쏘렌토. 비트토렌토는, 쏘렌토는 앞으로 보세요. 금방에 매수하세요, 매수. 그리고 쏘렌토 있잖아요. 갖고 계시는 분들, 장기 조금 오래 갖고 있어서 평단 낮으시는 분들은 얘 가져가셔도 돼요. 5에서 7원 사이로 보세요. 예, 무조건이에요. 예. 두 번째 쏘렌토 3.90원 매도 때리세요. 이 단타만 말하는 거예요. 단타. 단타와 장기는 구분이 돼서 말하는 건, 쟤는 무조건 단타 얘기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는 단기예요. 단기 다. 단기. 단타라 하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단타는 그날 먹고 그날 빠지는 게 있고요. 네? 단타라 하면은 하루 정도 묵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알아서 매도를 하십시오. 내가 매도 타임을 수익이 났는데 매도 타임을 못 잡거나 더 욕심을 부렸다. 그럼 그 다음 날까지 끌고 가서 수익을 한번 가져가 보세요. 수익. 수익이 안 난다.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손절하세요. 그 본인의 몫이에요. 아시겠죠? 일단 원칙을 지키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단타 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급하지 않게 하세요. 300, 뭐 390 오면은 분할 매도하세요. 매도 익절, 익절 가능합니다. 익절.
예. 저도 아까 30 또 잡았어요. 370에 잡았어요. 저는 370. 예. 그래서 지금 수익권에 왔어요. 지금 수익권 조금 올라가면 또 매도할 거예요. 익절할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오늘 아마 세 번에서 네 번은 먹을 수 있어요. 예. 세 번 정도 먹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러면은 따뜻한 아침, 점심, 저녁 식사는 무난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조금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어요. 11시 정도 되니까 이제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고요. 비트코인 골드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왜 비트코인 골드를 갖다가 왜 울고 있어요? 스팀에는 볼 것도 없고. 비트코인 골드 상당히 좋은데 왜 우시죠? 올랐다가 빠져서 그런가? 그럼 매도 치세요. 어제 올랐다가 빠졌잖아요. 어제 올랐다가 빠졌어요. 그죠? 빠졌고 얘네들이 때리니까 한 번 더 빼준 그런 모습, 액션 상당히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한 5일 정도를, 요 5일 정도를 약간 우상향 틀면서 5일 정도를 누르면서 갈 수 있다. 누르면서 갈 수 있다. 하지만 누르면서 가끔 요런 놈 빵빵 터트려주고 윗꼬리 빼고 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 단기, 단타 대응은 자기한테 물어보세요. 자기 본인한테 가슴에 손을 얹고. 단타, 장기를 단타로 대응하시는 분, 뭐 단기를 장기로 대응하시려고 그러는 분 확신을 가지고 하세요. 파세요. 수익 나면 파세요. 남들 안 판다고 안 팔지 말고 본인이 수익 나면은 아, 나는 단타야 그러면 파세요. 왜 갖고 가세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파시라고요. 이게 얼마 갈지 저도 몰라요. 예. 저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갖고 가는 거지 믿음이 없이는 못 가는 거죠. 지금 제가 볼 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어요. 파동을 주면서. 근데 이 21선을 디디고 올라갈 확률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일봉상 보면은 큰 폭의 하락이에요. 이것도 올라가다가 이 폭도 큰 폭의 하락이에요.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거를 견디셔야지 큰 수익이 나지. 요거에서 징징거리고 여기에서 와거리고 여기서 징징거리고 그러면요 못해요. 못해요. 하지 마세요. 여기서 매도해버리고 다른 종목 찾으시고 단타만 치시는 게 낫습니다. 그런 분들은 유형상.
아시겠죠? 비트코인 골드는 저는 단타로 드리는 분들한테 언급한 게 아닙니다. 어제 단타 하실 분 여기서 해 드시라고만 말씀드렸고 해 드셨을 겁니다. 단타 하시는 분들은. 그런데 여기서 자꾸 아, 나 장기로 끌고 갈래 그러신 분들은 오늘 호되게 당했죠. 그 생각 잘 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고점에서는 위에서는 잡는 게 아니에요. 흔듭니다. 결국은 올라요. 결국은 오르는데 내가 샀는데 바로 떨어졌어. 그러면은 아, 수익 낼 수 있었는데 그런 원망이 들겠지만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종목들 다 좋아요. 조금 빠진다 해서 이거 먹으려고 들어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얼마 수익 났는데 빠졌다고 해서 이거 먹으려고 들어온 게 아닙니다. 어제. 그죠? 이거 먹으려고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만약에 21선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디디고 올라갈 수 있어요. 떨어진들 요쯤에 다시 또 복귀합니다. 복귀하고 하나 쏘겠죠? 이것 또한 한 6에서 6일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기간이 맞물리죠. 그렇기 때문에 오는 4월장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올릴 때는 한 2주, 3주면은 충분히 4배까지 올릴 수 있어요. 기억해 두세요. 다음 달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봅시다. 이런 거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게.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라 그런 말씀 드립니다. 매도세 하나도 안 나왔어요. 지금 조정 구간에 있고, 이거를 5일선 디디고 바로 쏠지 모르는 거예요. 쏠지, 이렇게 쏠지는 모르는 건데 이렇게 쏘기 예상하지는 않고 여기서 약간 횡보하면서 올렸다가 얘네들 한 번 더 눌러주고 이렇게 갈 확률이 커요. 쌍바닥 치고 갈 확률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올랐다가 이만큼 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겁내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 폭이 커요.
이 폭이 7에서 8% 정도 될 거예요. 올라갔다가 또 와 하다가 또 요즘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눌림인지 확인을 잘 하세요. 매도세가 안 나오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제가 매도세 흐름 같은 거 다 짚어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잠을 곤하게 자는 이유도 전체적으로 지수가 매도세가 안 나왔기 때문에 곤하게 자는 거예요. 이거 눌림이구나 하고 자는 거예요. 저도 수익이 여기 굉장히 많이 났다가 지금 많이 까있는 상태예요. 이거 먹으려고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그죠? 단타로 제가 드렸잖아요. 또 비트토렌트 오늘 단타 드렸어요. 꼭 드시는 분 있길 바랍니다. 기다렸다가 매수가 오면은 하시든지 아니면 매수를 걸어버리시든지 하세요. 제 말 맞잖아요. 지금 날아가 버리잖아요. 80까지. 아까 3점 몇이었는데 제가 실시간 방송하면은 바로 드릴 수 있지만 실시간 방송이 아니면은 제가 못 드려요. 예, 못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실시간 방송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런 노래 있잖아요. 아무 걱정 말아요. 예. 아무 걱정 마세요. 그대여 아무 걱정.